며칠 전에 있었죠.
네네.
비트코인 선물 ETF인 프로셰어스의 비토 19일날 이제 거래가 시작됐죠.
네네.
이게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잖아요.
맞아요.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 투자한 거기 때문에 이번에 기관 투자자 현황 비율에 급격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어떻게요?
저희가 매주 매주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얼마만큼 투자했는지 저희가 차트를 보여드렸죠.
그렇죠. 보여드렸죠.
이번에 돈이 진짜 많이 들어왔어.
오, tax money.
그렇죠. 달러 엄청 들어왔습니다. 짜잔.
야, 이게 무슨 일이고?
옛날에는 이게 엄청 길었고요.
불장 때.
여기는 엄청 작았는데 이번에 불기둥 엄청나게 큰 돈이 들어오게 되면서 과거에 있었던 게 조그매졌어요.
이게 무슨 일이고?
돈이 엄청 들어와서 얼마나 들어왔냐면 1조 7천억 원이 얼마 만에 들어왔다? 이게 일주일 만에 투자 들어온 돈이다. 일주일 만에 1조 7천억 원이나 들어왔다.
ETF가 이렇게 효과가 달달합니까?
엄청 달달했습니다. 진짜 많이 들어왔어요. 이번에 실질적으로 어느 회사에서 투자했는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CME보다 거래량이 더 많아지는 거 아니냐.
맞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이게 CME보다 거래량이 많아지게 되면 문제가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야 어떻게 이제 모티브가 되는 것보다 거래량이 더 늘어나면 이거 쿵쿵 짝 되는 거 아니냐 라는 내용들도 좀 나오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거 어떻게 맞출 수 있냐. 네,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일단 엄청나게 큰 돈이 들어간 거 확인했어.
네네.
근데 이 돈이 비트코인을 살 수도 있고요.
네.
이더리움을 살 수도 있고 알트코인을 살 수도 있어요. 그 중에서 뭘 샀느냐?
뭐 대부분 비트겠죠.
맞습니다. 이 까만 게 비트코인인데 꽉 차게 거의 비트코인만 샀습니다.
역시 부자들은 생각이 다 비슷해.
비트만 사, 비트! 네, 비트 엄청나게 사셨어.
이게 확실히 이런 걸 보면 느끼는 게 뭐냐면 좀 안정적인 투자나 이제 오래 투자하신 분들 기관이나 펀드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안정적인 이제 비트에 좀 많이 몰리는 경향을 보이고, 이제 그 하룻강아지 법무서운 줄 모르는 이제 개미들 같은 경우는 잡코인만 노리죠.
맞아요.
그런 모습들이 나눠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잡코인만 노리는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항상 털려놓고 역시 세력들이 장난질 친 거다 라고 남 탓을 하죠.
뭐라고 합니까? 그쵸?
자기가 그런 것만 노려놓고. 근데 사실 비트코인은 이렇게 뭐 시장을 막 조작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힘들단 말이에요. 좀 안정적인 걸 투자하면서 남 탓을 안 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역시 있는 사람들은 없는 사람들과 투자하는 방식이 좀 다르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맞습니다.
그것 때문에 뭐 비하 발언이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도 부자 마인드로 투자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맞습니다. 부자처럼 투자해야 부자가 된다 라는 내용이죠.
아, 그럼요.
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을 많이 샀다는 거 확인했으니까 어느 회사에서 많이 샀느냐?
짜잔, 보시면 이제 프로셰어스의 비트코인 ETF가 떴죠.
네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프로셰어스가 엄청나게 많이 매수를 했다라는 게 뜹니다. 근데 프로셰어스 말고도 다른 곳에서도 실질적으로 매수가 꽤 들어오기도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숫자를 확인하자면 이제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제 1조 한 뭐 6, 7천 그 근처입니다. 6, 7천조 해가지고 1조 6에서 한 7천억 원, 1조 6에서 7천억 원 엄청나게 실제로 들어왔고요. 회사로 따지자면 이제 프로셰어스만 통해 가지고도 1조 약 3천억 근처 가량 이제 이번 ETF로 일주일 만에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이런 자료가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어요.
어떤 문제요?
뭐냐면 어쨌든 뭐 많은 자금이 시장에 유입된 거는 맞지만 더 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어떤 문제요?
이거는 진짜 큰일 나는 겁니다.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지금 주식시장에서 뭐 기업들이 돈이 갈 데가 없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큰일 났어.
투자할 데가 없네?
아, 그럼. 그래서 ETF들이 이제 하나하나 승인이 나면서 더 많은 상품들이 승인이 날 거란 말이에요?
네네.
그럼 거기도 돈이 많이 몰리지 않을까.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단기 레포나 이런 쪽으로 채권이나 이런 쪽으로 자금이 몰리고 있습니다. 왜? 돈 쓸 데가 없거든.
맞아요.
언제 파월 형님께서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 등등등 이제 시중에는 돈을 빨아갈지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공포에 질려가지고 주식 들어가기 애매해요. 그래서 이 핫머니들이 지금 많이 쌓여 있는데 만약에 이런 추세로 이제 ETF가 하나 두 개씩 이제 상품화가 되고 많은 이제 투자할 수 있는 이 구멍들이 송송송 뚫리게 되면 그 핫머니들이 1%에서 5%만 들어와도 우리는 부자인가?
부자 될 수밖에 없죠.
아, 큰일 났다.
왜냐하면 이번에 프로셰어스 말고도 다른 ETF, 지금 총 3개의 ETF가 승인이 났죠.
네네. 맞아요.
그럼 하나하나 더 추가되면 이곳에만 몰리지도 않고 다른 곳에서도 실질적으로 매수가 많이 되지 않을까.
아, 그쵸. 그리고 짱박아 놈들이 지금 굉장히 많고 비트가 추세가 나오고 지금은 뭐 이제 전고점 라인에서 조정을 받고 있지만 추세가 나오는 모습을 봤을 때 아, 달달한 후 하면서 또 많은 자금들이 이 시장에 들어오지 않을까. 예전에는 이제 비트 시장이 사기다 뭐다 그리고 scam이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시장 규모가 커지면서 이제 scam과 사기보다는 이제 달러에 대한 헤지 수단으로서 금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지 않는 거 아니냐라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많은 부자들이 전 재산을 몰빵 때리는 거는 아니지만 자산의 한 3%에서 5% 정도는 비트코인 살만하다라는 내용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은행들도 이제 손을 내밀고 있고 진짜 시장이 점점 커져가는 모습, 아직은 초기 시장인 모습에서 우리는 진짜 미래에다 불을 두고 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네.
늦었다고 생각할 때, 라떼라고 생각할 때 사는 게 가장 빠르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오늘이 최저점이다.
빠르다. 아, 좋습니다. 이제 그만큼 많이 많이 사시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과거 보시면 과거 불장 때 비트코인을 엄청나게 사셨는데 지금 이제 요만큼 올라왔어요.
네네.
아, 우리 비트장 좋았을 때 이만큼 많이 사셨는데 이번에 요 정도 샀습니다. 그렇게 따져보면 우리의 비트코인에 들어올 돈은 아직도 많이 남았다.
자, 보세요. 이게 초기 시장이라고 이렇게 시작됐다가 이렇게 늘어나는 것처럼 장대 양봉들 이렇게 띄우는 거 아닐까. 자, 과거보다 이때보다 더 높은 태산을 쌓아 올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희망이 뿜뿜.
뿜뿜, 요 정도만 들어왔는데 비트가 많이 올랐대.
아, 그럼.
그러면 더 많이 들어오면 비트코인 얼마 되겠대?
큰일 났네.
계속 오르겠네.
큰일 났네.
더 오르겠네.
자산은 늘어나는데 사고 싶은 게 없네.
아, 네. 그만큼 이제 많이 많이 매수해 주시고 기관 투자자분들도 많이 투자하는 만큼 전 세계 주류 자산으로 인정받는 우리의 비트코인이 조만간 멀지 않았다라는 것을 지표로 보여드렸습니다.
네네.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정말 이러다가 다 같이 한남동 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부자 되겠어? 아, 좋아요.
큰일 났네. 한남동에 세대수가 별로 없는데 우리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면 집값 올라가겠네.
우리가 다 들어가는데. 아, 그렇죠.
부동산 값 올려서 죄송합니다.
너무 행복해.
아, 그럼.
네, 이만큼 이제 전고점 뚫기 전에도 이 정도인데 만약에 전고점 뚫으면 진짜 더 많이 살걸요?
네네. 아, 그럼.
그때 되면 여러분들도 미래에 불을 두고 왔듯이 지금 아프리카 TV에서도 유튜브에서도 트위치에서도 매일 찾아오시는 여러분들이 미래의 강남 건물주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유, 당연하죠. 이런 타점을 저는 7년을 기다렸어요.
아, 많이 기다렸죠 진짜.
형님들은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지만 나는 7년을 기다렸어. <laughs> 존나 오래 기다렸다. 야, 나 7년을 버텼어.
그러면 4월달 들어오신 분들이 개이득인가?
아, 그렇지.
몇 달 안 기다렸으니까?
난 이 순간을 위해서 7년을 기다렸어. 이제 해 넘어가면 8년이야. 씨. 해 넘어가면 8년이야.
오래됐네, 오래됐어.
나 이제 8년째 기다리고 있어.
오래됐어. 네네.
야, 존버는 승리한다. 씨부레. 존버는 승리한다. 코인 방송만 4년 차입니다. 씨. 역시 존버는 승리하는 건가?
하니까 오더라.
그쵸. 이거를 8년 전에 예측을 했지?
아니, 네네.
내가 예언가인가? <laughs>
8년 만에 맞춘 거면, 맞춘 거죠?
아이, 그럼.
아, 그렇죠, 그렇죠. 인디언 기부제인가?
인디언 기우제지. 3억 갈 때까지 기도하는 거야, 그냥.
<laughs>
비트코인 몇십만 원대부터 3억 갈 때까지 그냥 기도하는 거야.
아, 그렇죠, 그렇죠. 사놓고 기대하는 거죠.
아, 그럼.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진짜 장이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이제 단기적으로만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좀 길게 봤을 때는 이제 한머니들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아직까지 개인 투자자들이나 개인들은 사실 들어오지 않았죠.
네네.
올 초에 반짝 들어왔다가 역시 반짝반짝 작은 별이었어요. 전구가 나갔습니다. 나갔기 때문에 다시 그들이 들어오는 순간 물량 던지고 우리는 한남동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넘어가도록 합시다.